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기도처인 다정한 나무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쉬는 월요일이라서 아침에 좀 늦게 나왔고요. 목소리 상태가 아침이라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 바라보이는 곳은 아침마다 제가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곳입니다. 이곳이 산책로라서 곳곳에 운동기구들이 있고요. 제가 운동하며 건강을 돌보면서 아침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쪽을 한번 보시겠어요? 산책로가 보이시죠? 이곳에 이제 긴 산책로가 있어서 나무들이 많고 제가 아침마다 힐링을 하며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바라보이는 곳이 저의 기도처인 다정한 나무입니다. 이곳에서 아침마다 산책한 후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나무는 꽃사과 나무라고 하는데요. 꽃이 사과처럼 생겨서 꽃사과 나무라고 합니다. 열매가 아주 사랑스럽게 열리고 있고요. 열려 있고요. 하루하루 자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제가 이곳에서 하늘도 많이 보는데요. 네, 오늘 또 파란 하늘에 청명한 공기와 함께 이렇게 예쁜 하얀 구름이 떠 있습니다. 이 다정한 나무가 따가운 햇살을 가려주기 때문에 이곳에 앉아서 기도하는 것이 참 좋습니다. 이 풍경이 제가 보통 나무 의자에 앉아서 보는 풍경입니다. 오늘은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고 있고요. 네, 저쪽에 보시면 갈대밭이 있어요. 그래서 갈대밭에서 불어오는 그런 사그락사그락 하는 소리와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시원한 바람처럼 오늘 하루도 편안하고 오늘 월요일인데요. 이번 한 주간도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 저의 기도처인 다정한 나무의 이야기였어요. 감사합니다.